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칠월 이십팔일 안규백 신임 국방부 장관에게 임명장을 수여하면서 비상계엄 사태와 관련해 불법 부당한 지시에 소극적으로 임했던 간부들에 대한 특진을 추진하라고 지시한 바 있다. 이 대통령은 이날 서울 용산 대통령실 청사에서 열린 국무위원 및 국세청장 임명장 수여식 후 진행한 환담에서 계엄 사태 후 국방부 인사가 매우 중요하다며 이 같은 지시를 했다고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이 브리핑을 통해 전했다. 무엇보다 이 대통령이 이런 지시와 함께 열흘 전에 국방부가 평시 공적으로도 특진이 가능한 최고 계급을 중령에서 대령으로 상향 조정했다는 것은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을 포함해 비상계엄 때 소극적으로 임무를 수행한 대령급 장교의 진급을 염두에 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온다. 안규백 국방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조성현 수도방위사령부 제일경비단장 대령 등을 거론하면서 비상계엄 실행을 막는 데 기여한 장병에게 상을 줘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했다. 아울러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 관련 해병대 수사단 조사 결과에 민간 수사기관 이첩 지시를 거부하고 수사 외압 의혹을 폭로한 박정훈 해병대 대령도 특진 대상이 될 가능성도 있다. 이를 계기로 국방부 감사관실은 비상계엄 당시 위법 또는 부당한 명령을 따르지 않은 장병을 포상하기 위해 지난주 중반부터 사실관계 확인에 나섰다. 국방부는 감사관실의 조사 결과를 진급에도 반영하기 위해 진행 중이던 영관급 장교 진급 심사도 미룬 상태다. 이에 대해 국방부 관계자는 특진 대상 계급을 중령 이하에서 대령 이하로 상향 조정한 것은 대령급 현장 지휘관도 많기 때문이지 특정인을 염두에 둔 것은 아니다라고 설명했다.